저게 이제 안 되는 이유가 숯가마는 그냥 가마 만들어서 판넬로 덮어서 그냥 감, 숯 생산하는 거로 이런 정도의 그 아이템들이 다양하게 널려져 있어서 그다음에 강과 계곡과 뭐 이런 끼고 있는 지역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쉽지 않죠.
그러면 여기는 그야말로 눈 뜨고도 못 보고 있는 이 천혜 관광 지역인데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야,
이번 달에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거 해야 되겠.
이게 소원이야. 그러니까 그만큼의 상동이 진짜 우리나라를 뭐 참 좌지우지했던 곳인데 지금은 인구가 뭐 천 명도 안 되고 뭐 지금 이래 줄었지만 법무부 장관 서정화 딱 있잖아. 이걸 다 버리고 갔더라고. 참 많이 아프고 속상하고 막 울컥해요, 솔직히.
아니면 어떤 식으로 좀 활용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세요, 혹시?
글쎄 저는 아직까지 뭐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어떻게 될지.
저는 그냥 단지 여기 도장 애들이 일곱 명이 있으니까 걔네들한테 자양분을 주기 위한 저의 또 선배고 또 뭐 같이 운동하는 입장.
예. 여기서 그러면 이 이제 상동의 역사를 보면서 이 친구들은 그러면 계속 운동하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겹치는 게 많으니까 그걸 그대로 살리면서 위에 바로 위에 건물이 있어.
그러니까 정리가 좀 하거나, 예. 예.
그, 그 건물까지 해서 연결을 시켜서 가면은 정리가 다 해서
그래, 연결해갖고 좀 정리를 잘 해놓으면 결국 이게 역사니까.
예.
어, 해놓으면은 여기는 이제 상동의 마을 박물관이 되고.
그러죠. 예, 마을 박물.
이제 광산이 폐광되면서 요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관리를 하면서 마을 체육 어르신네들 운동 운동하시라고 요 요거를 이제 해놨었는데 뭐 이제.
음. 아, 와. 음. 어르신들도 이제 별로 없으시고, 여기.
좋네요.
예.